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질서한 상태에서 질서 있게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이 세상을 질서 있게 다스리십니다. 그 질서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법을 만드셨고 규칙을 만드셨고 이 세상에 룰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무질서한 삶이 아니라 질서 있는 삶을 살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합니다. 그리고 믿는 자들의 공동체 안에서도 질서를 지켜나가도록 룰을 지켜야 하고 법을 지켜야 하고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만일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 아멘. 오늘 말씀은 성경 안에서 가장 오해받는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여자들이 말하는 것이 교회에서 허락됨이 없다 라고 말을 하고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씀만 보면 바울이 여성 혐오주의자처럼 보입니다. 여성을 차별하는 여성 차별주의자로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교단에서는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교회에서 여자들은 목사가 될 수가 없다, 장로가 될 수가 없다 라고 하는 주장의 근거가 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사도 바울은 여성 혐오주의자입니까? 여성 차별주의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교회 안에서 여성을 무시해도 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겁니까? 성경은 교회의 여성 리더십을 인정하지 않는 겁니까? 오늘 본문은 context, 다시 말씀드리면 문맥 안에서 우리가 이해하지 않는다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할 소지가 있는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어진 말씀의 문맥을 보면 사도 바울이 무엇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까? 교회의 질서입니다.
교회의 질서에 대한 말씀이지 교회 안에서 여자를 무시하거나 교회가 여성에게 안수를 주지 않아야 된다라는 근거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성들이 교회 안에서 침묵하라고 침묵을 강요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사도 바울의 분명한 믿음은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동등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던 고린도 교회의 상황과 처지와 문화를 잘 이해해야 합니다. 그 당시 교회 안에서 여자들이 성령의 은사, 예를 들면 예언과 방언을 하는 자들이 교회의 질서를 어지럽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자신이 받은 신령한 은사로 인하여 교회를 시끄럽게 하고 교회를 무너뜨렸으며 교회의 질서를 어지럽혔습니다. 그러한 무질서가 심각하게 되어서 교회가 분열하고 교회가 싸우고 교회가 하나됨을 지키지 못하는 어지러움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질서를 세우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며 성령의 은사를 통하여 교회를 힘들게 하고 교회에 덕이 되지 못하고 교회 안에서 품위를 지키지 못하며 교회의 하나됨을 깨트리는 자들을 향하여서 사도 바울이 주시는 말씀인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오늘의 말씀을 오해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질서 그리고 법과 권위를 지키는 것이 개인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자유보다도 더 중요하고 더 소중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며 신앙생활 그리고 교회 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기에 하나님을 믿는 우리 또한 질서를 지켜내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